남녀 사이의 이혼은 필연인가요? 100% 필연은 아닌데, 그 명리학하는 사람들이 명리학이 사실 나와 있어요. 제가 하지만 항상 하는 말이 있잖아요. 100명 중에 한 5쌍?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1000명 중에 5쌍, 3쌍 내지 5쌍 정도는, 아니, 그러니까 1000쌍 중에, 그러니까 1000쌍 중에 5쌍 내지 3쌍 정도는 명리학적으로 궁합을 봤을 때 남녀 문제가 없이 거의 뭐 그냥 잘 살 수 있어요. 한 40년, 3, 40년 정도까지. 그리고 인간이 짝을 맺어가지고 결혼생활이 영위가 가능, 서로가 별 문제 없이 영위 가능한 게 정말로 수명이 길다 해도 60년이에요. 60년. 60년이 지나면, 보통 30년이 지나면 각자의 대운이 달라지기 때문에 각자 가는 길이 달라집니다. 이게 중요한 문제거든요. 60년 되면 완전히 달라져 있기 때문에 60년 되면 진짜 졸업은 이야기 나오는 겁니다. 백일섭이 말한 것처럼. 결혼해 한 60년, 70년 살잖아요. 50년 살잖아요. 그때는 운로가 바뀌었기 때문에, 대운이 바뀌었기 때문에 같이 살 수가 없어요. 사실은. 아주 드물게 사는 겁니다. 드물게. 그냥 살아왔으니까 그냥 사는 거지 운이라는 건 다 바뀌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중간에 이혼을 100% 무조건 이혼한다가 아주 많아요. 그러니까 이혼 한 번인 경우 말고, 그러니까 이혼 보통 2, 3회 이상 하는 사람이 이쪽에 한 10% 이상 됩니다. 그냥. 그럼 중간에는 뭐냐? 서로 팔자 보잖아요. 웃긴 게 있습니다. 남자 팔자에 짝이 없이 사는 사람이 아주 많아요. 몇십 프로가 됩니다. <laughs> 짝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팔자에. 자, 팔자에 짝이 없다는 건 뭡니까? 팔자에 아내가 없는 사람이 결혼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아내는 아내 역할을 못 하겠죠. 그러니까 이혼하겠죠. 그죠? 여자 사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자 사주에 배우자, 남편이 없는 사주들이 아주 많아요. 아주 많아요. 여러분들 상상 이상입니다. 그것이 지금 나오는 게 바로 결혼 세상 중에 한 쌍 이혼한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실제로는 한 쌍 이상입니다. 이게 나이를 따지고 기사 등록 해보면 초혼과 초혼의 비율이 줄어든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인간은 남녀 간의 문제가 없이 배우자끼리 만나가지고 이혼을 하지 않고 사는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보면 됩니다. 필연인가 말하는데 거의 필연에 가깝습니다. 이혼 비율이 제가 말하는 걸 그대로 이야기하면 너무 놀라실 거고, 이혼 비율이 70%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그게 우리가 보통 40%라는데 그냥 이혼율이, 우리나라 이혼율이 30% 넘잖아요. 중국은 이혼율이 43%고, 47%인가? 한 40% 넘었고. 프랑스는 이혼율이 적어요, 생각보다. 왜? 결혼을 안 하잖아요. 동거를 하지. 동거를 하니까. 그리고 또 프랑스는 동성동본 결혼도 하고, 이번에 총리 발탁된 애도 그러잖아요. 30대인데 공개적인 동성애 하는 애라고. 뭐 그냥 프랑스는 그런 나라예요. 우리나라 같은 말도 안 되겠죠. 아니, 우리나라 같은 건 대놓고 하지도 않죠. 정치할 사람이. 일본도 마찬가지고. 아니, 프랑스니까 가능한 겁니다. 뭐 그게 옳다 그르다 좋다 나쁘다는 뭐 개인 취향이니까, 성적인 취향은 제가 말 안 합니다. 그거는 뭐 본인들 선택이니까. 이혼은 필연에 가깝습니다. 그냥 이혼은 필연인가라기보다 이혼할 사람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팔자에 이혼이 들어있는 사람은 못 피합니다. 저 이혼 안 했는데요. 여자가 와서 이혼 안 했는데요. 그러니까 본인은 이혼을 그다지 원하지 않는 사람인데 남편이 바람 피우고 있는데 당신 남편은 당신에게 마음이 이미 사라졌습니다. 그냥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불편하니까 그냥 가정이라는 형태를 유지하고 있을 뿐. 이것도 이혼입니다. 이혼에 해당하는, 근데 여기 도장을 찍냐 안 찍냐가 시간 문제일 뿐이죠. 명리학에서 이혼이란 건 언제 발생하느냐. 배우자 간의 문제가 생겨서 이때부터 여러분들이 관계가 끊어졌다는 것이 바로 이혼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래 생각하잖아요. 아직 이혼 안 했는데 각방 안 쓰잖아요. 제가 하는 말이 있어요. 아직 이혼 안 했습니다. 같이 안 자잖아요. 한 침대 안 쓴 지 오래됐잖아요. 관계도 안 맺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그게 무슨 결혼 생활이냐고. 그냥 불편해서 여러 가지 기다리는 것 때문에 이혼 안 하는 거잖아요. 이혼을 안 하는 거지. 생활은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둘이서. 손을 잡나. 잠자리 안 한 지 오래됐고, 방 따로 쓴 지 오래됐고, 10년씩 안 쓴 사람도 많은데. 근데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내가 다 보는 사람이에요. 내가 아는 사람인데 얘는 지도 바람 피우고 주 만나도 바람 피우고 다 알고 있어요. 내가 예전에 그 중재도 해줘봤기 때문에. <laughs> 이 둘이서 <laughs> 부부가 있었는데 이 얘가 만나는 남자애가 만난 여자가 있었고 여자애가 만난 남자가 있었고 둘이서 뭐 사자대면하고 미친놈들 내가 그거 나하고 싸움하고 말리고 난리 났었어요. 서로. 그거 진짜 우리는 그런 별의별 다 보기 때문에 뭐 재밌었어요. 그러면 헤어질 것 같지요. 또 안 하고 또 살더라고. 또 하여튼 막 계속 그렇게 살아요. 잠시만요.
이혼은 필연, 팔자에 이혼에 대한 부부간의 어떤 불화의 문제가 있거나 부부 생활이 유지가 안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혼 필수입니다. 네. 도장을 안 찍었다고 이혼 안 하는 게 아닙니다. 도장 안 찍어도 팔자 우리가 결혼 배우자 두 사람은 받아보면 나옵니다. 누가 바람 피우고 있고 누가 이제 누가 생겨가 있고 이 사람은 지금 어떻게 다 나옵니다. 제가 말해주거든요. 이때부터 이런 일이 생기고 이런 일이 생겼다 말해줍니다. 그때가 이혼, 그때 이미 이혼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혼 운에 들어가서 이혼을 해야 되는데 여러 가지 기타 등등 때문에 안 하는 거죠. 이혼을 안 하는 거죠. 그죠? 이혼이나 행위, 법, 도장 찍는 행위를 안 했을 뿐 이혼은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그러니까 이혼에 포함되는 겁니다. 3년 동안, 뭐 1년 넘게 잠자리도 같이 안 하고 1년 넘게 각방씩이 10년 되는데 뭐 들어오면 씻고 밥 먹고 각자 방으로 들어가는데 그게 뭐 결혼이에요? 결혼 생활이에요. <laughs> 안 그랬습니까? 결혼의 목적이 뭔데요? 여러분들 처음에 이혼하는 분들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들 두 사람이 처음 만나서 결혼할 때 했던 약속 잊어버렸습니까? 결혼의 목적이 뭐냐고요? 그거 물어보면 지금 여러분의 삶이, 지금 살고 있는 삶이 여러분들이 처음 결혼할 때 생각했던, 연애할 때 생각했던 그 삶과 같냐고요? 물어보면 아무 말 못하죠. 그죠? 아무 말 못합니다. 그게 이혼입니다. 이혼. 명리학에서 결혼의 기준을 모르자면 동거도 결혼에 포함시키거든요. 법적으로 했냐 안 했냐를 떠나서. 명리학적으로 어떤 동거 결혼의 기준은 뭐냐면 특정 장소를 정해놓고 특정한 스케줄로, 일정한 스케줄로 계속 만나는 것. 그래서 제가 그런 거죠. 뭐 남자친구 집에 가서 잔다든지, 바깥에서 뭐 몰카 걱정도 있고 돈도 들고 하니까 우리는 모텔에 안 간다, 호텔에 안 간다, 그냥 남자 집에 가 잔다, 아니면 여자친구 집에 간다. 왜? 여자가 만약 자취를 하고 있다면 여자 집에 가서 같이 지내겠죠, 그죠? 남자가 자취한다, 남자 집에 주로 지내겠죠. 그럼 뭐가 생깁니까? 일단 제일 먼저 뭐부터 갖다 놓을까요? 칫솔. 예? 칫솔, 샴푸, 뭐 이런 거 자기들 쓰는 게 다 다르니까 그런 거 갖다 놓죠. 그리고 속옷, 양말이 가기 시작하고 숟가락 젓가락 생기기 시작하면서 그래 되는 겁니다.
삶이 이제 섞이기 시작하지요. 그게 결혼하고 똑같은 겁니다. 명리학적으로는 거의 결혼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런 생활 일정 기간 지속적으로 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지내다 보면 마치 거의 웃긴 건 뭔지 압니까? 그렇게 지내잖아요. 그냥 한 1년 정도 이렇게 어느 누구 집에 지내지요. 6개월만 지나도 성관계하는 거, 그리고 모든 것이 거의 규칙적으로 정해집니다. 매일 할 것 같지 아니요. 특정한 날짜. 뭐 삶의 패턴이 정해져요. 결혼하고 똑같이 정해져요. 애만 그걸 동거라고 하잖아요. 동거와 결혼은 거의 비슷한 겁니다. 이혼과 별거가 거의 비슷한 거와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혼 도장은 안 찍고, 제가 어떤 강의에도 말했지만 이혼 도장은 안 찍었는데 거의 이혼 상태로 사는 게 이마 한 40%들이 있어요. 한 40%는 그 자신 없어가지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사는 거예요. 그게 일본에서 유행했던 졸혼이라 하잖아요. 졸혼. 아, 이혼하는 건 너무 힘들다 하지만 이혼은 못 하겠지만 이제 각자 결혼이란 걸 졸 끝내자. 근데 서로 사회적으로 이혼은 너무 어렵다. 우리가 뭐 이혼하면 복잡한 게 많으니까 서로 간섭하지 말고 니 건 니대로 내 건 내대로 살자. 백일섭이 그 옛날에 그랬잖아요. 영화 연예인 백일섭이 자기 졸혼했다고. 얼마 전에도 뭐 그 인스타 뭐 기사 잠깐 나온 거 보니까 몇십 년 사는 거 너무 힘들다고. 졸혼하기 잘했다고. 맞아요. 힘들어요. 여러분 다 힘듭니다. 한 사람과 30년 사는 게 쉬운 줄 압니까 그게? 왜 30년인지 아십니까? 한 30년 되면 그 다음에 자기가 낳은 자식이 애 커가지고 결혼할 그때까지는 둘이 어떻게든 책임감 있어서 하지요. 그 다음은 사람 자기 라이프 스타일이 달라지는 거죠. 그게 바로 아까 말한 대운도 사람마다 대운이 있는데 그 대운이 반드시 엇갈리게 돼요. 왜냐면 대운이 서로 비슷할 때 만나거든요. 결혼은 그 대운의 영향 때문에 만나지거든요. 그 대운의 영향이 일어나기 때문에 막 합을 해서 합 재생산하는 그런 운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 짝을 만나는 겁니다. 천생연분이 그딴 거 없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그냥 요 운이 스쳐 지나갈 때 만나가지고 자식 생산하고 이렇게 해서 하늘이 인간에게 주는 이유는 바로 자식 생산을 해서 인간을 널리 번성해라 라고 해서 자식을 낳았죠. 그럼 이제 자식한테 가는 그 다음은 뭐 이렇게 가다가 여기 바로 30년, 60년 되면 무조건 대운 끝납니다. 대운이 끝나기 때문에 60년 가는데 대운 그 뒤에 가는 사람 진짜 드물어요. 그 정말 책에 나오는 그런 사주들입니다. 그런 사주도 뭐 <laughs> 그런 사주는 뭐 잘 없어요. <clears throat> 진짜 희귀한 사주, 희귀한 사주. 그런 사람은 천복을 받으려면 천복을 다 가지고 있고 나쁘게 되려면 나쁜 것도 싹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남녀 사이 이혼은 그런 의미에서 필수라고 하는 겁니다. 필연이라고 하는 겁니다. 도장을 찍냐 안 찍냐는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거는 뭐 최종 결과적 행위인데 도장 찍느냐 안 찍냐만큼 중요한 게 바로 그런 남녀 사이가 얼마만큼 수명이 있어요. 수명. 한계치가 있어요. 우리 차도 마찬가지잖아요. 사면 뭐 원래 실제로 쓰는 게 정해져 있잖아요. 우리가 상미기한 이런 것처럼 우리가 맛에 이게 공장에 나올 때 이거는 2000 뭐 2년 동안 2년 동안 보존 가능하다. 2년 지나서 사실 뜯어보면 먹어도 상관없어요. 그렇지만 이미 정해진 게 있잖아요. 차도 어떤 거는 뭐 10만 킬로 따면 뭐 폐차해야 된다. 폐차 안 해도 돼요. 하지만 원래 그 차가 보여줄 수 있는 성능에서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손도 많이 가고 계속 부품을 갈아야 되고 하는 그런 것들이 발생하잖아요. 그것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래서 이혼은 필연인가? 이혼, 저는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혼 운동은 빨리 하세요. 질질 끌지 마세요. 시간 끌면 본인들만 힘듭니다. 그냥 적당할 때 되면 그냥 끊고 빨리 나가세요. 재혼해야 될 사람이 있고 재혼 안 해야 될 사람이 있는데, 그리고 의외로 결혼은 서너 번 하는 사람 많습니다. 결혼 서너 번 하는 사람은 결혼 서너 번 합니다. 해야 돼요. 하게 됩니다. 또 결혼 서너 번 아니, 결혼 두 번 하고 동거 한 번 이런 식으로 보통 땜빵이라고 하죠. 깜포라치라고도 하고 그렇게 대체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혼 필연인가? 예, 필연 맞습니다. 이혼수 들어와 있고 이혼 팔자 이혼이 문제가 들어와 있으면 빨리 정리하세요. 그게 제일 편합니다.